주위에 수술을 받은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. 또 안타깝게 돌아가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위암 때문에요.
예.
남아있는 사람들의 걱정 중에 하나가 혹시 집안에 위암 환자나 위암으로 돌아가신 분들 있으면 유전이 되지 않을까. 그 부분은 아주 크거든요.
많이 걱정이 되는 부분이죠.
실제로 예, 어떻습니까?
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유전적인 요인도 그 위암 요인 중에 하나에 포함은 됩니다.
예.
하지만 그 뭐 아버지가 위암에 걸렸다고 아들이 뭐 100% 위암에 걸린다 이런 거는 당연히 아니죠.
예.
네.
물론 유전적인 요인이 있는 분들은 조금 더 자주 내시경 검사를 받으셔야 되고요.
네네.
그 유전에 대해서는 뭐 얼마 전에도 그 미국의 모 영화 배우가 유방암 유전에 대해서 미리 유방 절제를 받고, 그래서 유방 쪽으로는 그 유전자가 연구가 많이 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.
예. 그렇죠. 네.
그래서
예.
네.
그런 시술을 실제적으로 지금 받고 있는 상태고요.
네.
하지만 위암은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연구가 다 완성되지는 않았고 현재 계속 유전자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.